Yo, what's up? It's nomatimes. 안녕하세요, 노마타임즈의 노마입니다. 제가 엠에스지엠에서 이 선물을 받았는데 혹시 여러분들 타이다이라는 거 아세요? 이런 타이다이 키트를 받았어요. 엠에스지엠 감사합니다. 받았는데 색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색을 더 샀습니다. 짠! 근데 색을 사고 나서 보니까 다 화려한 색밖에 안 샀더라고요, 제가. 어쨌든 이런 건 솔직히 상관없으니까 오늘은 어떻게 타이다이를 하는지 좀 알려... 아니, 알려드리는 건 솔직히 아니에요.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 모르거든요. 그래서 오늘 같이 타이다이를 해보려고 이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제가 솔직히 타이다이의 팬은 아니에요. 타이다이를 제가 왜 별로 안 좋아했었냐면은 너무 트렌드기도 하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입고 다녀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다가 이런 십 주년 기념으로 엠에스지엠에서 이런 거를 보내주셔가지고 아 뭐 이 기회에 나도 타이다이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엠에스지엠 택은 신기합니다. 쓰레기니까 버리고 이렇게 고무줄을 보내주셨네요. 우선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는 이런 고무줄. 근데 우선 이 고무줄은 여기다가 써야 하니까 저는 다른 고무줄을 쓸게요. 그게 잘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고무줄이 어딨지? 과연 이 고무줄로 될까요? 불가능할 것 같은데. 고무줄이 없으니까 대충 이걸로 해볼게요. 조그만한 고무줄이긴 한데 대충 늘려가지고 뭐 넣으면 되겠지. Nope. 어쨌든 준비해 주셔야 될 거는 이런 타이다이 염색약, 이건 옷에 쓰는 염색약이에요. 그리고 공병도 준비해 주셔야 돼요. 공병을 제가 색을 여섯 개를 사서 공병도 여섯 개를 샀어요. 그래서 이제 공병에다가 이 염색약들을 한 이 정도 담고 물을 채워가지고, 이게 비율은 솔직히 내 맘대로 해도 되지 않을까요? 타이다이를 하실 때 물에 옷을 담가 두셔야 되거든요. 이렇게 마른 상태로 염색을 하는 게 아니라 옷을 소금물에다가 한 십 분 정도 담가 두신 다음에 하시는 거를 추천한대요. 여기 팁에 그렇게 써져 있네요. 소금이 염색을 하는데 착색이 잘 되게 도움을 준다나 봐요. 십 분만 기다려요. 지금 제가 이거를 소금물에 적시고 가져왔습니다. 여기 겨드랑이 있는 데 있죠? 겨드랑이랑 목선이랑 중간 여기를 점으로 꼬집어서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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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돌리실 때 이런 뭉치는 부분을 잘 해야 된대요. 근데 솔직히 그렇게까지 열심히 할 필요는 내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아. 너무 뭉치지만 않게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엄청 멋있게 나와야 되는 그런 건 아니니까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아까 그 고무줄로 여기 하나 해주고, 저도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이게 맞는지 솔직히 잘 몰라요. 여기 하나 해주고, 대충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? 아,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욕심이 나네. 잘하고 싶네. 대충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이제 여기, 여기는 같은 색하고 여기, 여기 같은 색, 여기 같은 색, 여기 같은 색 해가지고 해볼게요. 이제 화장실로 갈까봐요. 일단 이렇게 준비가 되시면은 원하는 색깔을 뿌리면 되세요. 저는 우선 핑크색을 하겠습니다. 이게 저도 다른 유튜브에서 봤는데 너무 막 흥건히 안 적시셔도 된대요. 이게 물이 적셔져 있잖아요. 이게 퍼져나가면서 염색이 된다고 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보라색. 이게 어쨌든 염색약이다 보니까 좀 더러워져도 괜찮은 곳에서 하시는 걸 우선 추천드릴게요. 노란색이 어울리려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합니다. 보라색이 좋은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채워넣을게요. 그냥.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반대로 돌려서 똑같은 부분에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거를 여덟 시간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, 기다리실 때 이거에 랩을 씌워 놓는 게 좋대요. 이 녀석을 이런 식으로 여덟 시간 동안 재워놓겠습니다. 지금 한 두 시간이 지났어요. 제가 아는 누나가 물에 빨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까는 하나만 한 것처럼 보여드렸잖아요. 근데 끄고 여러 개를 더 했어요. 근데 이게 손에 묻으면은 잘 안 지워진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빨아주셔야 된대요. 아, 너무 많이 했나봐요. 이거를 다 풀고 그냥 밟으면 될 것 같아서 우선은 그냥 다 풀고 있습니다. 이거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되게 흥건히 묻힌 것들이 오히려 더 선명하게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. 뭐 이렇게 색 섞여도 되겠지? 우선 귀찮으니까 따로따로 하면 귀찮으니까 다 이렇게 그냥 같이 할게요. <laughs> 타이다이 하는 거 굉장히 귀찮은 작업인 것 같아요. 여러분은 하지 마세요. 손에 물이 든 건가? 손이 좀 까만데요? 물이 든 것처럼. 뭐 빠지겠지 뭐. 뭉텅이로 욕조에서 이러고 다 빨았습니다. 이제 이거를 세탁기에 넣었으니 이 세탁기 돌리실 때는 세제를 조금만 넣으라고 하더라고요. 넣었으니까 세탁을 두 번 하시는 게 좋대요. 두 번 돌리고 좀 이따 봐보자고요. 타이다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해보면서 느낀 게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. 그래서 한번 하실 때 여러 개의 옷들을 한꺼번에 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하나만 하기에는 너무 프로세싱 자체가 너무 귀찮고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하실 때 여러 개를 한꺼번에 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하는 방법이 어려운 방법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심심하시면 한번 해보세요. 좀 이따 나오면은 보여드릴게요. 왔습니다. 이게 바로 어제 타이다이한 스웨터랑 엠에스지엠에서 받은 티셔츠예요. 보시다시피 제가 두 시간 정도를 재워뒀다가 물로 빨고 그 다음에 세탁기를 두 번 돌렸거든요. 근데 두 시간만 놔두면은 이런 식으로 좀 연하게 돼요. 그러니까 진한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더 오래 놔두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 타이다이를 만드실 분들이 있으면은 나는 연한 게 좋다 하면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만 놔두고, 그런 다음에 좀 진한 게 좋, 좋다 하는 사람들은 진짜 여덟 시간까지도 놔둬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근데 좀 짜증나는 프로세싱이긴 한데 할만해요. 대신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좀 더 재밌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해보세요. 오늘 이 비디오가 좋았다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달라고요. 그럼 저는 가볼게요. You guys, peace out.